이지민의 나랏말싸미. 세계적으로 그 과학성을 인정받은 한글. 하지만 시대가 변함에 따라 한글의 왜곡된 사용이 늘어가고 있습니다. 이지민의 나랏말싸미는 아름다운 우리말을 지키고자 마련된 시간입니다. 그럼 그 첫 번째 이야기, 지금 시작합니다. 안녕하세요. 이지민의 나랏말싸미입니다. 시집을 펼치면 처음 마주하는 산뜻한 단어들이 있는데요. 우리에게는 생소하지만 작가의 의도를 소중히 품고 있는 단어들입니다. 한국의 시집에서는 어떤 단어들이 우리를 반겨줄지 이번 학기 첫 번째 나랏말싸미에서는 한국의 시어에 대해 얘기 나눠보겠습니다. 첫 번째 시어는 야겨희입니다. 여러분, 야겨희라는 말 들어보신 적 있나요? 아마 황학주 시인의 시집을 읽어보신 적 있다면 꽤 반가운 단어일 텐데요. 야겨희는 어떤 사물이 눈앞에 생생하게 나타난다 라는 의미를 갖고 있습니다. 황학주 시인의 여기엔 시간이 많지 않다 라는 작품을 보면 야겨희를 품고 있는 구절이 있는데요. 당신에게 화를 내기엔 야겨히 당신을 살아본 적이 없다 라는 문장입니다. 내가 당신의 삶을 직접 생생히 경험해 본 적이 없어서 당신에게 화를 낼 수 없다라는 뜻인데요. 단 하나의 단어로 시의 깊이를 더해주는 구절이 아닐까요? 이번에는 과거 가사문학에서 한글 시어를 만나볼 텐데요. 두 번째로 소개드릴 시어는 렬비입니다. 렬비는 순 우리말로 지나가는 비라는 뜻을 가진 단어입니다. 가사문학의 대가, 노계 박인로 선생의 누항사라는 작품에서 만나보실 수 있는데요. 또 한국문학에서는 열비뿐 아니라 비와 관련된 많은 시어를 찾아볼 수 있습니다. 황동규 시인의 산돌림, 지리산 가는 길에, 마종기에게 라는 시 제목을 보면 산돌림이라는 시어를 만날 수 있습니다.
산돌림은 이곳저곳을 옮겨다니며 한 줄기씩 내리는 소나기를 가리키는 말인데요. 산의 어깨를 자욱이 껴안고 물을 뿌리다 홀연 미련 없이 떠나는 것을 차 세우고 바라보고 네가 곁에 있었으면 했다. 이는 황동규 시인의 작품에서 산돌림을 문학적으로 표현한 구절입니다. 산에서 느끼는 산뜻한 습함을 생경하게 느낄 수 있는 문장이죠. 오늘은 이렇게 한글의 시어를 만나봤는데요. 이 외에도 아름다운 한글 시어들이 많이 있으니 이를 눈여겨 한국의 시를 읽어보시면 좋겠습니다. 대부분의 사람들은 시가 어렵다고 느끼는데요. 저는 아마 그 이유가 단어와 단어의 생소한 이음 때문이 아닐까 생각했습니다. 제가 사랑하는 박준의 시집에는 이런 시가 있습니다. 당신의 이름을 지어다가 며칠은 먹었다. 이름, 짓다, 며칠 모두 우리가 자주 사용하는 단어지만 다소 어색하게 와닿죠? 평소 알던 쓰임이 아니라 다른 자리에서 생소한 역할을 하고 있는 단어를 마주했을 때 우린 처음 만난 사람을 알아가는 듯한 느낌을 받습니다. 누군가를 처음 만났을 때 두렵고 막막한 마음이 들기도 하죠. 하지만 찬찬히 그를 살펴보면 나와 그 사람의 공통점을 발견하게 됩니다. 그 순간 우리는 일치감을 느끼고 평온함을 얻죠. 시도 마찬가지입니다. 생소한 시어와 표현을 마주하고 깊게 음미하며 읽어나가면 어느 날, 아, 이 시가 나와 같은 이야기를 하고 있구나 하는 생각이 선물처럼 찾아옵니다. 여러분께도 한국의 시어가 선물처럼 찾아오는 날이 있길 간절히 바라며 오늘의 나랏말싸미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이지민의 나랏말싸미는 앞으로도 한글의 다양한 소식을 들고 돌아오겠습니다. 지금까지 제작, 기술, 진행의 이지민이었습니다.